안녕하세요. 좋은집플래너 정성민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수피랑 타운하우스입니다. 이번 타운하우스는 용인시 수지구 고기동에 위치하고 있으며 서분당 IC에서 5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15세대를 분양 중인 수피랑 타운하우스는 벙커 주차장 2대와 1층 26평, 2층 13평, 3층 테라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입구에는 대문이 만들어져 있고 계단을 통해서 올라갑니다. 현재 겨울인데다 공사가 진행되고 있어 외부가 깔끔하지 못한 점 이해 부탁드립니다. 현관을 지나쳐 중문으로 들어서면 정면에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습니다. 우측에는 부엌과 거실이 있습니다. 간단하게 손을 씻을 수 있는 세면대가 있으며 시스템 에어컨은 4개가 기본 옵션입니다. 층고는 1층, 2층 모두 3m로 건축되어 집이 더 넓어 보입니다. 화이트톤과 원목을 기본 자재로 사용한 모습입니다. 11자형 주방이며 한샘 유로 700 시리즈가 들어가 있는데 빌트인 냉장고와 빌트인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계단 아래쪽으로는 다락방이 있으며 이곳도 아이들 놀이방 혹은 창고로 쓰면 좋을 수납 공간입니다. 거실은 통창으로 반대편 산이 잘 보여서 개방감이 훌륭합니다. 현관과 계단 옆쪽으로는 안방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부부 침실이 1층에 위치한 것은 큰 장점입니다. 이 집은 기본적으로 층고가 높기 때문에 안방도 더 커 보입니다. 안쪽으로는 붙박이장과 에어드레서, 그리고 화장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붙박이장과 삼성 에어드레서는 기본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안방창에는 전동 블라인드가 설치되어 있어서 리모컨으로 올리고 내릴 수가 있습니다. 2층에 올라가면 정면에 화장실이 있으며 우측에는 2층 정원으로 나갈 수 있는 문이 있습니다. 2층 화장실은 슬라이딩 도어가 설치되어 있고 적당한 면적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좌측으로는 천장까지 이어진 큰 문 두 개가 있습니다. 우측 문을 열고 들어가면 3평 남짓한 방이 나옵니다. 붙박이장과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이 방에도 붙박이장이 기본 옵션이라서 수납엔 불편함이 없겠네요. 그리고 옆방으로 연결되는 폴딩 도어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폴딩 도어를 열면 침실과 작은 방이 큰 방으로 연결됩니다. 방이 많이 필요하시다면 일반 벽으로 마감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기본적으로 인테리어나 구조에 신경을 좀 많이 쓰는 흔적이 보입니다. 한 층을 더 올라가면 전실이 있고 바로 외부 테라스로 나갈 수 있습니다. 산을 마주해서 보는 멋있는 전망이 나옵니다. 바닥 마감은 에폭시만으로 해드릴 수가 있고 이렇게 타일 마감과 인조잔디로도 변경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수도권과 가까운 위치에 있는 현장이며 층고가 높아 집은 더 넓어 보이고 기본 제공 옵션이 많아서 고객 입장에서는 부담이 덜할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분들이 만족하는 좋은 집을 소개하겠습니다. 좋은집플래너 정성민 팀장입니다. 감사합니다.